야, 상일이 있으면 어? 이 봐라, 여기 하남 여기 드림랜드 여기에서 만나잖아. 보통 여기서 만나잖아.
하남에
저쪽에서 오는 게 강남 쪽에서 와갖고 만나잖아.
저기 어디서 오는 올림픽대로를 거쳐서 와야 돼.
여기 있네. 이 봐봐, 천호대교 여기 보이고 이거 왜?
오늘 설봉 온천랜드를 갑니다.
네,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아요.
네.
코로나 때문에 목욕도 못하고 어깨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오늘 피로 회복 제대로 하고 오겠습니다.
네. 네. 지금 4시부터 체크인이고요. 오늘 퇴실은 8시, 그러니까는 4시간 동안 사우나를 할 수가 있어요. 기분이 좋습니까?
사우나가 아니라 목욕.
아, 목욕. 네, 개인 목욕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 등을 밀고 때를 밀도록 <laughs> 할 건데요. 기대됩니다. 한번 잘 다녀오겠습니다.
얘가 거길로 가려나 보지? 동서울? 어?
기다려봐.
마산도와 교차로에서 방면 우회전입니다.
여기 가라는 좋습니까?
네. 그 대학교 때 갔던 생각이 나네.
아, 대학교 때?
이천 미란다 호텔 온천. 성이랑 영주랑 주말마다 목욕하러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천에?
이천에. 곰탕집 유명한 데가 있어.
가서 때 밀고 다 했어.
그렇지. 나와서 곰탕 먹고. 지워버려, 이씨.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잘 가고 있어.
잘 가기는. 아, 짜증나, 진짜. 아, 왜 그런지 몰라, 맨날. 아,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왜 맨날 여기 오면은 직진으로 가려고 그러냐고. 뭐 그렇게 잘 알아?
난 이 길이 좋아.
뭘 좋아? 아, 진짜 보기에도 휘어가는 거 안 보이니? 저긴 직진이고?
저기도 다 쉬어가.
됐어. 더 멀어. 정신 바짝 용마 터널 잘 들어가. 그때처럼 밖으로 나가지 말고.
용마터널?
돈 내고 가게 생겼다, 야.
돈 안 내.
하여튼 진짜 정신 차리라니까.
그러니까 일로 가는 게 빠르다니까. 저기 올림픽대로 밀려.
빠르기는 이씨. 올림픽을 가든지 말지. 그럼 걔는 왜 그쪽으로 가라 그랬겠어?
올림픽대로 가라.
왜 가라 그랬겠냐고 걔가. 그럼 너 내비 보고 가지 마.
거기가 조금
데서 있어서 그냥 가면 되지. 구리까지 나와갖고 들어가요 맨날.
마천
아 진짜 정신없어.
구리시청 경찰서 동막터널 구리암사대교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입하십시오.
휘어갖고서는 구리까지 갔다가 다시 들어가는 이런 멍청한 일 아니야?
구리까지 안 가.
이 멍청한 인간아.
<laughs> 이거를 찍어야 하는데 이 모습을. 아이.
욕을 먹어도 싸지. 응? 서울에서 서울을 빠져나가면 되지. 서울에서 이상한 데 가지 말고 또 직진해갖고 이상한 데 가지 말고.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입하십시오.
맨날.
오른쪽 도로입니다.
응? 밀리는 길을 가고 난리야. 하여튼 여기를 그냥 꼭 여기서 밀리거든. 자빠져.
하지 마. 내려줘. 왜 그래? <laughs> 이거를 해놨는데.
다시 1,500원 강일씨로 가는 거 봐. 이제
코니의 모습을 봅니다. 이렇게 난리입니다. 사실은 올림픽대로로 가야 되는데 영동대교로 가면은 올림픽대로도 막히는 건 마찬가지예요.
웃기고 있네.
여기는 여기만 빠져나가면 금방 가는데요. 바로 이제 고속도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난리에 난리지. 왜 그럴까요? 그분이 오셨어요.
야버려.
아니, 하지마, 하지마. 왜 치우고 그래? 뭘 치우고 그래?
잘 먹여놨더니 정신 안 차리고서 딴 데로 가고 난리야. 밥을 주지 말아야 돼, 그럼.
어차피 종합운동장 쪽으로 해서 가야 돼.
뭘 어차피야. 그렇게 안 간다니까.
가만히 계세요.
영동에서 야버려.
아니, 하지마, 하지마. 왜 치우고 그래? 뭘 치우고 그래?
잘 먹여놨더니 정신 안 차리고서 딴 데로 가고 난리야. 밥을 주지 말아야 돼, 그럼.
어차피 종합운동장 쪽으로 해서 가야 돼.
뭘 어차피야. 그렇게 안 간다니까.
가만히 계세요.
영동에서 저 아래 있지?
아니, 그러면 영동대교 건너서 어떻게 가는지 설명해봐.
수지 타는 거다.
수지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는데?
올림픽대로 진입입니다.
청담 타겠지.
청담 타?
이렇게 타겠지, 거기.
청담을 타? 어? 그럼
성남에서 만난다고. 성남 저기에서 이게 알아?
새로운 개봉 정보를 이용해서 경로를 재설정합니다.
이따 가다 봐봐. 거기 만나는 데 있잖아. 지난번에도 그렇게 갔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합일점을 해서 이렇게 정신 못 차려. 한참 올라가고 여기서 왜 내려가는데? 아래로 다시.
내려가지 않아. 올라가.
잠시 후 오른쪽 올림픽대로 입구로 진입합니다.
야, 건너가서 또 내려가잖아. 저기까지 또 저 아래까지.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또 돌아야 되잖아. 왜 그렇게 어려운 일을 해?
저 아래까지 어디를 가?
너 중간에 가서 들어오는 길 있다니까 이따 봐봐라. 이거. 꼭 그렇게 이상한 길을 가야 되겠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못 가고 있지.
50km 과속 구간입니다.
돌아가서.
아이, 착해. 조용해라, 애기야. 이렇게 거침없이 가고 있잖아.
야, 거침없이 가는데 돌아가고 있잖아.
안 돌아가.
나는 돌아가는 게 싫다고.
강일 IC야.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2km 강 IC 분기점에서 왼쪽 하이웨이 방면 오른쪽 수도권자유 순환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그 청담대교 올라가는데 얼마나 밀리냐 거기.
수도권자유 순환 고속도로 진입하세요.
말도 못하겠네.
야, 그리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긴. 돌아가고 있으면서. 내가 이 말을 계속 할 거야. 너 돌아가고 있으니. 더 길게 가고 있어. 알아? 벌써 갔겠어. 5km나 줄었어. 실이 여기까지 나와갖고서는 여기를 건너가고 있어.
오른쪽 수도권자유 순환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아니 어디 나가서는 꼼짝도 못해. 이렇게 난리야 난리는.
꼼짝도 못하기는. 아,
잘 가고 있어. 제 시간에 갈 수 있어.
속상해서 죽겠어 진짜.
왜 속상해?
억울하고 속상해.
뭐 억울해하지 말아라. 다 똑같은 길이야.
똑같지 않아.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미스김을 잘 믿었다고 그래 내가.
너는 미스김은 언제부터 그렇게 안 믿었니? 그 미스김만 보고 가던 애가 정말로.
어디 새로운 길 나도 알아. 어딘지 잘.
캠핑 용품 보러 갔을 때 보면은 그게 세례 길이야.
그래 알아. 거길로 올라 그래도
그게 하남 바로 가는 길이야. 집에서 하남 가는데 몇 분 걸렸니? 금방 갔었잖아. 근데 왜 이렇게 돌아갖고 와?
진짜로. 너 나를 그렇게 모르게 얘기하지 마. 나도 알아, 길.
좀 목도리도 또 초록색으로 했습니다.
내가 뭐 길을 모를 줄 알아?
아니, 여기까지 지금 손쉽게 왔잖아.
거긴데. 손쉽게 오기는 돌아서 오고서는.
뭘 돌아서 와.
왜 돌아오냐고. 그러니까 내 얘기를 왜 들어오냐. 야, 수도권 제일순환선 저거야, 저거. 서하남에서 오는 거. 내가 저 얘기를 계속 하는데 맨날 말을 안 들어.
교차로에서
인정해.
알았어, 알았어. 인정할게. 조용하자, 이제.
그럼 바로 30km를 해갖고 가는데 그냥 40 몇 킬로에서 여기까지 돌아와갖고서 이렇게 된대.
와, 거기서
그래, 여기 오니까 바로 여기 오니까 서하남에서 바로 여기 오니까.
이천까지 아직 멀었어, 이 사람.
아이, 그러니까 여기 서하남에서 여기 온다고. 왜 멀리 와? 그거 새로 생긴 그 쭉 가는 고속도로 있는데 판교까지.
거기 광주로 가는 거야.
야, 그거 새로 생겼거든. 내가 거기에서 왔거든. 지난번에 우리 이거 안 타고 왔어? 타고 왔잖아. 정신 차려. 얘가 새로운 길 가르쳐 주는데 왜 자꾸 자기가 딴짓거리에서 스쳐 지나간 거는 인정 안 하고 계속 가고 있대.
있습니다.
아, 짜증나. 내가 여기서 15분 걸려서 왔어, 알아? 10분인가 만에 왔어. 나경이네 집에서 그거 타고.
그러니까 그거는 판교 경기도 성남 가는 도로라니까.
그게 여기까지 온다고.
자기 말이 맞았으니까 조용히 가자.
야, 여기 광주 경안이라고 써있잖아. 경기도 광주.
그래, 내가 가자 그랬잖아.
여기 그게 광주 가는 거야. 바로 옆이 광주야, 알아?
영동대교 나가면 그래 바로 광주야. 영동대교 나가면 바로 광주가 나오는데 내가 잘못했어요.
얘는 왜 이렇게 와갖고서는 돌아가고 있지 난리야. 그쪽에서 가면 되는 거를. 동서울 고속터미널에서 이렇게 가, 알아? 이천까지. 아니, 새로운 길을 놔두고 왜 이리 다니냐고. 아, 진짜.
아, 지금 30분 가까이 지금 계속 이럽니다. 앵무새.
더 할 거야. 갈 때까지 할 거야. 도착할 때까지, 알아?
절대 안 밀어줍니다.
안 밀어도 돼. 너 목욕하지 마. 그 터널 많은 그 길이야.
하이패스 차로로 정상 진입하였습니다.
진짜 나 너 때문에 이따가 갈 때 이쪽으로 안 가잖아, 맨날.
카드 잔액은 30,220원입니다.
그럼 올 때도 이쪽으로 오라 그랬는데 얘가 이렇게 오라고 하냐고. 그때도 그렇게 안 왔잖아. 미쳤나 봐. 그냥 머리가 딱딱해져갖고서는. 라고.
경기도 광주까지 편하게 올 수 있는 거를 갖다가 말이야. 저쪽에서. 어떻게 이상하게 여기를 길을 이렇게 돌아갖고 와. 미친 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4시, 2시간이 걸리잖아. 이게 옛날 길이라 2시간, 알아? 갖다 안 치게 빨리 치워버리라니까. 갖다 어느 날 저거 갖다 물속에 빠뜨려 버릴 거야. 그런 줄 알아, 자꾸. 응? 이런 거 찍고 막 그랬지? 내가 어느 날 물속에다 갖다 그냥 버려버릴 거야. 하지도 못하고. 그렇게 새로운 길이 있는데 꼭 이렇게 이상한 거. 곤지암에 완전. 새로 길도 잘 나 있는 데를 그냥 그 터널 해갖고서는 쫙쫙 가면은 바로구만. 이상한 길을 와, 완전 옛날 길 와갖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진짜. 야, 저기 보여? 광주 원주 광주 분기점? 알아? 이게 이거야, 이거. 곤지암 가는 길이구만. 저쪽에서 곤지암 갈 수 있잖아. 그때 갔었잖아.
직진입니다.
이상한. 왜 서쪽까지 또 거기서 바로 가면 그냥 이렇게 가는 거지. 여기 JC, 여기 경기 광주 JC에서 붙는다고 저 길이. 그렇게 그 얘기를 했는데도 못 알아들어. 지난번에도 광주 경아.
빗길에 조심 운전해야 되는데 계속 운전대 신경을 계속 건드리고 있네요. 지가 운전하지도 않으면서.
저 좋은 길을 놔두고 어떻게 이런 길로 오고 난리야. 돌아가고. 한참이나 그냥.
라인에 그 진짜 그 코니 생각이 납니다. 토끼.
경기도 광주는 가기가 되게 가까운 거리야. 알아? 이 남한산성 나오고 하면 어디로 가 결론은? 어? 그럼 성남 있고 그쪽이 다 그거 아니야. 왜 여기 위에까지 올라?
얘 곤지암이야 지금.
뭘 곤지암이야. 12km나 가야 곤지암인데.
천진항이나 곤지암이야.
응? 태촌이고 이게. 왜 이렇게 돌아오고 난리야? 태촌. 왜 태촌까지 오고 난리냐고.
태촌이 아니라 태촌 가는 방향이라고 써있는 거야.
내가 체크인 시간까지만 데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야, 눈이 빨개졌다, 야. 올 때 버스 타고 와. 올 때 버스 타고 와.
와이퍼를 바꿔갖고 올 거야, 내가.
어디서 바꿔? 밤에.
지금 당장 가서 바꿔. 어디서 이상하고 뭉툭하고 뭐 이상한 거를 사갖고 그 쌩쌩한 거를 그 버릴까? 그치, 버리버리고. 난 좋은 줄 알았어?
셀세한 거 안 돼서 버린 거야? 잘 안 닦여져서.
안 돼서 버린 거 아니거든?
맞아.
이게 돼갖고서는 버려. 그리고 버린 거 아니야? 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기억도 없나 봐. 분명히 그 얘기한 대화가 기억이 안 나냐?
와이퍼 그렇게 망가져서 버리지.
망가지기는. 이거 보니까 이런 와이퍼가 있대. 이걸로 바꿔야지 그러더니 아주 그냥 어디서 뭉툭하고 이상한 걸로 아주 다, 응? 근데 남들이 쓰는 거 써. 뭘 독특해. 이상한 거 사지 말고. 얘 택배로 온 거 아니야. 그래갖고 이게 너가 설치를 잘 어? 내 오면서 거기 삼성 들려서 와이퍼 바꿔버리라고. 그냥 헛돈 돈을 써갖고서는 그냥 이게 뭐 얼마나 썼다고 이거 두세 번밖에 더 썼냐? 비 오는데? 근데 처음에 쓸 때부터 찍찍거리면 소리가 나고 난리야. 어디서 이상한 거를 사갖고. 각도가 안 맞는 거지. 갖다 버려 그것도. 깨끗하게 잘 되더건만 그게 그전께. 처음에 할 때부터 이게 찍찍찍찍 이렇게 직직직직 소리가 났어 이게. 이렇게 결이 생기고. 이상한 거를 사갖고 와갖고. 이 차는 원래 얘 세트를 써야 되는 거야. 알아? 자꾸 그냥 그러기만 해. 가만 안 둘 줄 알아. 너 그리고 이거 갖다 버릴게 내가. 그런 줄 알아? 내일.
고프로는 비싼 건데 버릴 거야?
어.
비싼 건 안 버리는데.
버릴 거야. 어느 날은 차도 갖다가 버릴 거야. 자기가 말 안 들어.
푸는 갖다 버려, 푸도.
응? 모르지. 푸는 하는 거 봐.
설봉이 오래된 거야.
여기 직진하면 미란다 호텔인데.
다 왔어.
저 곰탕인가?
기다려야 돼, 좀.
저런 거였는데 곰탕이. 거기 왼 뒤에 있다, 뒤에. 설봉 온천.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거 아니야?
저 온천랜드 저기 있잖아. 저기 온천랜드 왼쪽에 써있어. 직진해서 가면. 저 제 차?
기분이 좀 풀렸어요.
응.
설봉 온천 와서 하루 종일 그냥 떠들더니만 그거 길 잘못 들었다고.
응.
나중엔 길 잘못 들은 거 이제 다 끝나고 나니까 또 뭐 와이프.
소리 나잖아, 와이퍼가.
아유, 모습이 이렇게 또 바뀌었습니다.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정상.
인천랜드에 왔어요.